에디야! 에디야! 어? 없나? 에디가 없나 봐.
누구야?
어?
우리야, 에디. 다 같이 놀러 왔어. 근데 너 어디 있는 거야?
나?
응?
아, 난 여기 있어.
어디?
문 옆에 깡통.
깡통? 이건가?
그래, 그걸 한번 들어봐.
어디?
나 여기 있어.
깡통이 말을 한다.
<laughs> 나 여기 있어. 들어와.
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모두 놀랐지. 이건 전화기라는 거야. 여기에다 얘기하면 내 말이 저 줄을 타고 전달돼서 반대쪽에 들리게 되는 거야.
우와.
우와.
너희도 해볼래?
어. 나 루피인데. 내 말 들리니?
우와, 신기하다.
그럼 너도 얘기해봐.
크랑 크랑. 아우, 시끄러워.
이게 있으면 멀리 있는 친구들하고도 얘기할 수 있다고.
정말 대단해.
정말 대단해.
에디, 우리 집에도 저게 있었으면 좋겠어.
나도.
나도.
좋아. 대신 모두 일을 도와줄 거지?
그럼.
물론이지.
그럼.
이제 다 됐다. <laughs> 우리 집하고는 연결됐고, 그럼 뽀로로네 집부터 시작할까? <laughs> 다 됐다. 자, 이제 다음은 루피네 집이야.
이번엔 내가 할게.
다음은 포비네 집이다.
<laughs> 이제 다 했어.
고마워, 에디.
고마워, 에디.
고마워, 에디. <laughs> 뭘, 이제 나 집에 갈게.
그럼 우리도 그만 가볼게, 포비.
잘 가.
이렇게 해서 친구들은 모두 전화를 갖게 됐어요.
여보세요?
나야, 뽀로로.
아, 에디구나.
전화기가 있으니까 이렇게 밤에도 얘기할 수 있네.
고마워, 에디야.
아이, 뭘. 참, 뽀로로. 근데 크롱은 뭐해?
내 옆에 있어. 크랑, 크랑.
크롱 안 자고 있었네.
크랑, 크랑. 에디야, 이거 참 좋다.
뽀로로와 친구들은 밤늦게까지 전화로 얘기를 나눴답니다.
고마워, 포비야.
<laughs> 뭘, 어차피 버리려던 것들인데 내가 좀 들어줄까?
아니야, 괜찮아.
그럼 잘 가, 에디.
안녕.
에디가 램프를 떨어뜨리고 가네요.
그럼 거기 서라! 어디로 숨은 거지? 여기까지 못 오겠지? 이건 웬 램프지? 혹시...
거기서 뭐 하는 거야?
방금 깜짝 놀랄 만한 물건을 주웠어.
깜짝 놀랄 만한 물건?
응? 짜잔! <laughs> 램프님, 램프님, 제 소원을 들어주세요. <laughs> 모르셨으면 가져오냐.
뽀로로는 정말 요술 램프를 주었다고 생각하나 봐요.
이 램프가 내 소원을 들어줄 거야.
뽀로로, 그 램프는 사실...
그럼 네 소원이 뭔데?
그건 비밀이야. 램프님, 램프님, 제 소원을 들어주세요. 램프님, 램프님, 제 소원.
뽀로로는 저게 정말 요술램프라고 생각하나 봐.
어떻게 하지?
할 수 없지 뭐. 누가 램프의 요정이 돼야겠어.
내가?
오, 이상하네. 다시 해보자. 램프님, 램프님, 제 소원을 들어주세요.
부르셨습니까, 주인님?
와, 나왔다. 근데 어디 계세요?
저는 눈에 보이지 않는 요정입니다. 그런데 소원이 무엇입니까?
맛있는 과자를 먹고 싶어요.
과자를 먹고 싶다는데.
과자라면은 저기요.
과자? <laughs>
우와, 과자네? 이야, 신난다. 그래. 램프님, 이번엔 장난감 자동차를 갖고 싶어요.
이번엔 장난감 자동차를 갖고 싶다는데.
장난감 자동차는 집에 있는데.
에디.
장난감 자동차 가져왔어.
우와, 또 나왔네. 램프님, 이번엔 예쁜 꽃을 갖고 싶어요.
친구들은 뽀로로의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 계속 뛰어다녀야 했어요.
<laughs> 정말 램프가 소원을 다 들어줬어. 이제 그만하자.
힘들어.
그나저나 뽀로로는 그게 정말 요술램프라고 생각하나 봐.
어쨌든 이젠 끝났잖아.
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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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랑.
이번엔 크롱이 소원을 비네요.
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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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랑. 아, 따분해. 어? 그래, 망원경. <laughs> 어디 한번 볼까? 와, 가까이 보이네. 야, 야.
에디는 망원경으로 숲을 보고 있었습니다.
어, 포비네. 어디 한번 볼까? <laughs>
옆집에 사는 곰 이름 포비라지요. P-O-B-Y P-O-B-Y 포비는 곰 이름. 아무도 못 봤겠지?
나는 봤지롱. <laughs> 재밌네. 자, 이번에는 뽀로로. <laughs> 어? 어이? 어? 어이? 어? 어? 하, 하하, 루피구나. 어서 와. <laughs>
안녕, 뽀로로. <laughs> 크롱은?
어, 지금 자고 있어.
그래? 그럼 크롱이 일어나면 같이 먹어.
야, 케이크구나. 맛있겠다. 고마워. <laughs>
그럼 난 그만 가볼게. 안녕.
잘 가, 루피야. <laughs> 아이고, 아무도 안 봤겠지? <laughs> 나는 봤지로.
포비야, 우리 시소 타고 놀까?
오늘은 안 되겠어. 엉덩이가 좀 아파서.
왜?
왜? 어디 다쳤어?
어디 다쳤어?
아니, 그게...
혹시 언덕에서 넘어진 거 아니야?
어? 그걸 어떻게...
뭐 그냥 다 아는 수가 있어. <laughs> 그리고 뽀로로 케이크는 잘 먹었어? 아, 무슨 케이크? 혼자 케이크를 두 조각이나 먹으면 배탈 날 수도 있는데.
혼자 두 조각을?
뽀로로!
어? 그런데 에디는 그걸 어떻게 알았어?
다 아는 수가 있다니까. <laughs> 그럼.
어.
모두 가버렸네. 에디잖아. 그런데 어딜 가는 거지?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랄랄랄라 랄라. 어휴. 히히, 이번엔 루피 차례다. 저건 에디. 뽀로로.
결국 에디는 친구들을 몰래 엿보다가 뽀로로에게 들키고 말았네요.
그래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우리들을 몰래 봤다 이거지?
그럼? 미안해.
앞으로는 절대 안 그런다고 약속할 수 있지?
약속할게. 그리고 사과하는 의미에서 너희들한테 보여줄 게 있어.
우와, 저 별 너무 이쁘다.
크랑, 크랑, 크랑. <laughs> 밤하늘의 별이 크롱을 보고 웃고 있대.
뽀로로와 친구들은 밤새 아름다운 별들을 바라보았습니다.